붓다는 이렇게 말한다. 욕망이 일어날 땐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욕망이 일어날 땐 그저 지켜볼 뿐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욕망을 표현하지도 억누르지도 말라. 욕망을 비난하지도 싸우지도 말라. 욕망을 평가하지 말라. 다만 주의 깊게 지켜보라. 담장 밑에 나주니아 꽃을 보듯이 찬성이나 반대의 편견 없이 그저 지켜보라. 그대가 할 수 있는 일은 다만 욕망을 주의 깊게 지켜보는 것뿐이다. 그 지켜봄 안에서 서서히 욕망이 제 스스로 죽어간다. 욕망을 지켜보라. 그러면 욕망은 서서히 제풀에 지쳐 죽어간다. 그대는 욕망을 죽이지 않는다. 욕망과 싸우지도 비난하지도 않는다. 그대가 비난하면 욕망은 그대의 무의식 속으로 파고든다. 그 다음에는 그곳에 숨어서 그대를 지배하기 시작한다. 만일 욕망을 억누른다면 그대는 쉬지 않고 계속 억눌러야 할 것이다. 한시도 경계를 늦출 수 없을 것이다. 어느 날인가 그대는 욕망을 억누르는 데 성공할 수도 있겠지만 꿈속에서 욕망은 다시 표면으로 뚫고 올라올 것이다. 꿈은 그대가 억누르고 있는 것을 말해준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억눌린 것은 매우 강력해진다. 보이지 않는 적은 더 막강하다. 붓다는 욕망에 맞서 싸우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는 다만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할 뿐이다. 욕망은 어리석음이다. 그 욕망이 불행을 창조한다. 그 욕망은 그대가 행복해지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욕망을 지켜보라. 욕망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말라. 다만 지켜보기만 하라. 재판관처럼 판단하지 말라.
Je ne sais plus comment te dire. Je ne trouve plus les mots. Ces mots qui te faisaient rire et ceux que tu trouves.
우리는 끊임없이 이것저것을 욕망한다.
J'ai tant de fois voulu,
욕망이 계속되는 한 생각을 멈추는 것은 불가능하다.
tant de fois courbé le dos
먼저 욕망이라는 뿌리를 잘라야 한다.
pour revivre nos souvenirs.
삶에 욕망할 만한 것이 있는가? 삶을 아는 사람들, 삶을 실현한 사람들은 인생에 욕망할 가치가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한다. 삶을 살아라. 가능한 한 전체적으로 살아라. 매 순간을 최대치로 살아라. 삶의 과즙을 남김없이 짜서 마시라. 그러나 욕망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욕망은 그대를 잘못된 길로 인도한다. 욕망은 그대를 미래로 이끌기 때문이다.
Je ne sais plus comment poursuivre cet amour qui n'en est plus. Je ne sais plus que souffrir, souffrir autant que j'y ai cru. Mais je sais qu'il me faut survivre
지금 이 순간을 마시라.
et avancer.
이 순간은 신으로 들어가는 문이다. 신에게는 오직 현재라는 하나의 시제밖에 없다. 그는 과거와 미래를 모른다. 만일 그대가 신의 한 부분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것이 건강하고 정상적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과거와 미래를 죽여라. 현재에 살아라. 그대 자신이 현재에서 벗어나도록 허용하지 말라. 단 한치도 벗어나지 않도록 하라. 그렇지 않으면 기차를 놓칠 것이다.
Pourquoi t'aimer et comment continuer?
Dis-moi, oh dis-moi, dis-moi si tout est terminé, si je dois m'en aller, oh parle-moi, oh parle-moi, regarde-moi.
꿀은 그대 입속에 있는데 그대는 히말라야에 가서 꿀을 구하려 한다. 그대는 히말라야에 가면 꿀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다. 그래서 꿀을 구하러 히말라야로 가려 하는가? 꿀은 그대 입속에 있다. 인간은 찾고 추구하는데 미쳐간다. 어느 때는 돈에, 어느 때는 명예에, 이것저것. 하지만 사양은 그대 안에 있다. 꿀은 그대의 입속에 있다. 사라가 말하는 것을 잘 보라. 꿀은 그들의 입속에 그토록 가까이에 있다.
그러나 당장 마시지 않는다면 꿀은 사라지리라. 당장 마셔라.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말아라. 그렇지 않으면 사라질 것이다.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오지 않는다. 당장 한시도 놓쳐서는 안 된다. 이것은 당장 행할 수 있는 것이다. 거기엔 아무런 준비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것은 그대의 본질이다. 이 꿀은 그대의 것이다. 그대는 태어날 때부터 갖고 나온 그것을 세상에서 찾고 구하여 왔다. 침묵에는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그대 자신을 강압적으로 침묵해야 하는 침묵이다. 이 침묵은 별로 중요치 않다. 이것은 폭력이다. 이것은 마음을 강탈하는 것이다. 침략적인 것이다. 두 번째는 밤의 어둠과 같이 그대 위에 조용히 내려오는 침묵이다. 이것은 예기치 않게 온다. 이것은 그대 자신 속에 숨겨져 있다. 입을 다물어라. 내면을 주시하라. 침묵하려고 애쓰지 말라.
침묵하려 한다면 몇 분 동안은 억지로 침묵을 지킬 수 있다. 그러나 그런 침묵은 아무런 가치도 없다. 그대의 내면은 지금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다. 억지로 침묵하려 하지 말라. 침묵할 수 있는 상태만을 만들어라. 씨를 뿌려라. 그리고 기다려라. 능동적으로 응시하는 것과 수동적으로 응시하는 것이 어떻게 다른가? 그대는 지금 애인을 기다리고 있다. 그대는 지금 능동적으로 주시하고 있다. 그때 누군가가 창 너머로 지나간다. 그 순간 그대는 재빨리 일어서서 창 너머를 본다. 혹시 그녀가 아닌가 하고. 나뭇잎 떨어지는 소리만 들어도 그녀가 오는 것 같이 느껴진다. 그래서 문을 열고 밖을 본다. 지금 그대의 마음은 몹시 능동적이며 열망에 차 있다. 그러나 이런 능동적인 행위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능동적이며 열망에 가득 차 있는 한 텔로빠의 침묵 속으로 들어갈 수 없다. 사념으로 하여금 그냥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라. 강둑에 앉아 강물이 흘러가는 것을 보듯이. 강물은 끊임없이 흘러가고 있다. 그러나 그대는 강물이 흘러가고 있는 것을 그저 응시하고 있을 뿐이다. 거기 바람도 없고 어떤 위험도 없다. 그 누구도 그대를 방해하지 않는다.
실수했다 하더라도 실은 실수한 것은 하나도 없다. 응시하라. 그저 보고만 있어라. 아니, 응시라는 말은 어감이 좋지 않다. 능동적인 느낌이 나기 때문이다. 응시 대신 본다는 말을 써라. 보고만 있거라. 어떤 동작도 필요치 않다. 보아라. 언덕 위에 앉아서 강물이 흘러가는 것을, 강물이 넘치며 흘러가고 있는 것을, 풀밭에 누워 하늘을 보아라. 구름이 흘러가는 것을, 어디론가 정처 없이 흘러가고 있는 것을. 대나무는 안이 텅 비어 있다. 휴식할 때 우리는 대나무와 같다는 것을 느낀다. 마음이 완전히 비어있는 것이다. 이 경우가 바로 틸로빠가 말하는 그 상태이다. 그대 몸을 대나무와 같게 하라. 안이 비어있게 하라. 그대의 피부, 뼈, 그리고 피, 몸의 모든 부분은 이제 빈 대나무이다. 내부에는 공간이 있다. 속이 텅 빈 진공이. 입을 다물고 침묵 속에 앉아있을 때, 사념들이 흘러가는 것을 수동적으로 바라보고 있을 때, 어떠한 것도 특별히 기다리지 않을 때, 그대는 그대 자신이 빈 대나무처럼 느껴질 것이다. 그때 무한한 에너지가 그대 안에서 솟아날 것이다. 아, 그대는 미지의 영감에 가득 찰 것이다. 신비로 가득 찰 것이다. 신성으로 가득 찰 것이다.